버스 탈 수 있는 템 알았다. 그건 바로 레오나였고요. 우리 팀이 해주어. <laughs> 탑 레오나라는 줄. 탑 레오나인데요? 그냥 숨만 쉬어야지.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.
오른! 오히려 좋아. 어차피 라인 못 미는데 오히려 좋아. 오른 상대로 이길 수 있냐고요? 레오나가 이기는 게 어딨음? 레오나는 그냥 하등에서 아무도 못 이김. 너 다 먹어, 다 먹어. 난 이거 하나만 먹을게. 어차피 사전 준비고 신발을 들었기 때문에 그나마 아무 괜찮죠. 이제 오른은 뼈방패를 들었기 때문에 저는 힘들고요. 어차피. 아이씨! 야, 이거는 진짜, 아니 막 타먹으려고 했는데 저기에서 부들부들거리는 게 어딨냐. 아, 에이씨, 몰라. 카서스가 캐리해 주겠지. 먹겠다, 먹겠다, 먹겠다. 이렇게 기쁠 수가. 이렇게 기쁠 수가. 포골이다. 아, 동등해졌다. 도망쳐. <laughs> 오케이. 탑레오나는 어차피 후반이야, 후반. 어? 에이? 어? 꽁킬 줘, 꽁킬.
못 지나간다.
꽁킬 줘! 꽁킬 줘! 카서스 그래! 아, 나이스. <laughs> 오케이. 날 물로 본 죄. 오케이. 이건 빼야겠다. 그래도 일단 꽤 단단해졌고요. 태불방까지 온.
목표를 포착했다.
어? 잉? 그렇지. 끝까지, 끝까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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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Q, 평. 나이스. 좋았고. Q, 평. W. E. Nice! 다행이다. 되겠다. 어? 으!
아, 맛있어! <laughs> 아! 혹한 진짜 얼마만에 올려보냐. 가자! 그치. 끝날 때쯤에 Q 박아놓고 E Q 박아놓고. 뭐야, 잡았어? 이 새끼가 맞짱 깔래? 진 가자. 도망가지 마. 도망가지 마. <laughs> 용은 뺏겼지만 좋아. 강심이 맞을 것 같음. 그나마 후반은까지 도모하면서 허뎀이 존나 많은 것도 아니고 얘만 존나 노리면 되잖아. 내가 유체화 온. 어어? 이거 끝까지 노려보자. 끝까지. 잡았고 E 형 Q W 형 Q 궁 잡았고 Q nice! 좋았어. 아, 내가 더블 킬이네. 그래도 좋습니다. 그렇지! 레오나는 템만 나오면 쎄. 탱커 중에 CC기가 말도 안 되게 많아가지고. 그렇지. 체력 4000 레오나. 어?
Gotcha, bitch.
어! 아, 못 찾았다. 아! Q, E, 아! 잘했어. <laughs> 시간만 끌면 돼. 오케이, 이 몸 등장. 이러면 빼야 되죠, 쟤. 좋아. 궁! E! Q! W! E! 그렇지! Q! W! E! 너 뭐야? 멈춰! 뭐야? 내가 이겼어! <laughs> 좋았고! <laughs> 내가 최강이다. 지금 여기까지만 와도 강심 꿀은 딴 거다고 볼 수 있죠. 그냥 가고. 이걸 먼저 올려줘야겠다. 쟤네들 너무 날 많이 때린다.
이? 어? <laughs> 어디가? 일로와. 일로와. 아, 진짜 개싸움이네. <laughs> CS 근처도 못 가본 게 나도. <laughs> 아니, 그래서 바론을 빨리 먹고 싶은 게 바론에서 계속 싸움이 일어남. 텔이 또 돌았어. <laughs> 먹은 듯 적어도? 에이, 먹었다 먹었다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응. 응. 응, Q, E, W, Q, W, 형, 아. 잡히나? 안 잡죠? 이건 닌탑 가야겠다. 렌즈 사야 되는데. 어? 흐흠. 어? 하면 안 되나? 오케이. 좀 싸게 뺐음 이러면은.
누구인가?
나이스! 일로 와, 이씨.
못 맞췄지롱. 아주 좋소.
용 먹었고. 오!
못 지나간다.
따라가고. Q, 아. Good! <laughs> 어?
안녕하세요.
이? 형. 좋았고. 이거 자자. 이거 잡아서 오른 탱킹하고 하면 개꿀. 밀자. 가자! 어, 오히려 싸게 뺐다. 일로 와! <laughs> 얘들아, 밉시다. 나 막고 있어.
아, 이거 밀어줘. 애들이 나 노린다 이제. 저리 가. Good. 억제기까지만, 억제기까지만. 얘들아, 억제기까지만. 이! 나 무서워. 가갑 가야지. 날 때려줘. 블루 먹으면 안 될까요? 마나 진짜 존나 모자라서 그럼. 으악! <laughs> 그냥 가자. 이거 잡을까? 그래. Q평 W Q평. 자, 체력 6400 레오나가 간다. 이용! 아이씨, 쟤 저거 뺐네. 나이스. 오, 궁 뺐고 욕 먹으러 갈까? 왕. 흑, 이게 맞다니. 이? 느려. 슬로우. 나 강심 좀, 강심 좀, 강심 좀, 강심 좀, 강심 좀. 깡! <laughs> 어? 안녕하세요. 이? 아깝다. 이? 이마 오셈. <laughs> 나쁘지 않았는데? 레오나 S 플러스 인정받았네. 오, 딜량도 이 정도면 쏘쏘한데? 그리고 군중제어 140. 오른에 딱 2배. <laughs> 받은 피해량 67,000 감소량. 와, 레오나 치곤 좋았다. 조합 자체가 내가 CC기만 존나 넣어주면은 우리 팀이 딜 왠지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해본 건데 맛있네. 웬만해선 하지 마세요. 후반 기준으론 진짜 세긴 해. 왜냐면은 방마저가 뻥튀기가 돼버려가지고 초반엔 진짜 그냥 개벌레가 따로 없음. <laughs> 재밌었습니다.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